하나 더 챙겨주세요.
네.
술 마시니까 이건 내가 사줄게.
아싸.
진짜 웃기다. 술 마신다고 술 사주는 것도.
여긴 4%다. 여기 1분이야. 우와.
연지야, 잘 먹는다.
그러니까 토요일인가 그랬어. 다 팠어.
응. 3일차고요. 어제 못 찍었어요. 그래서 3일차라도 찍습니다. 아직은 이빨이 달라진 건 모르겠어요.
그런 소리네. 아니, 근데 이거 썰어야지. 이거 어떡할 거야.
버리는 것 반.
악당이 되어야 해. 야,
저녁 먹을 건데 오늘 저녁은 참치 파스타! 히히. 이렇게 면 삶고 먹다 남은 이 햄이 있어서 햄도 이렇게 잘 손 씻었어요. 이거 물기 짜서 해줄 거예요. 짠! 그리고 이렇게 마늘 볶고 지금 면수까지 부었어요. 이거 살짝 넣을게요. 믹스? 응. 오션 믹스. 진짜 진짜 개맛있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안에 잼 들어있거든요. 다이소에서 이것도 샀거든요. 저는 한교동. 여러분, 제가 요즘 단어를 엄청 외우잖아요? 근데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단어를 외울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봤어요. 제일 잘 보이는데 붙여놓자 이거였거든요. 접착이 없는 걸 샀어요, 제가. 여기에다가 모르는 단어를 적고 단어를 그렇게 해서 계속 계속 확인할 수 있게끔. 저는 지금 N4에 이 8차시를 보면 돼요. 이 100개의 단어를 시험을 보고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그거를 포스트잇에 적어서 붙여놓겠습니다. 아니 여러분, 자꾸 콧대가 아픈 거예요. 근데 보니까 부러졌네? 에, 뭐. 지금 2시 23분, 2시 33분이고요. 이렇게 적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단어를 2시간 동안 이렇게 해서 100개를 외웠습니다. 이제 잘 거예요. 자고 내일 출근이어서 또 출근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늦게까지 하면 안 됩니다. 하루 종일 생각이 나서 또 먹을 겁니다. 손은 씻었어요? 저는 이 청양고추에 고추씨를 씹어먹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여러분, 저도 언젠가는 아니고 진짜 빠른 날짜에 일본어를 엄청 열심히 공부를 해서 일본어로 영상을 찍고 싶어요. 유튜브로 말을 할 때 한국말도 하고 일본어도 엄청 자연스럽게 나올 때까지 공부를 계속 할 생각입니다. 저는 이 유튜브에 일본어를 공부하는 걸 기록하는, 근데 내 인생이 일본어만 공부를 하진 않으니까 뭐 그런 잡다한 것들을 기록하고 공유하고 싶어서 유튜브를 한 거거든요. 물어본 사람! 추가!
여러분, 진짜 어이없는 게 뭔지 아세요? 제가 참치 파스타 만든다고 했는데 참치를 까먹고 있어갖고 물만 빼주면 됩니다. 보이시겠죠? 물 뺀 참치, 마늘, 페페론치노, 그리고 이거는 그냥 한번 넣어볼 것. 이렇게만 만들고 그냥 다 볶아서 얘랑 같이 섞어주면 됩니다. 지금은 2시예요. 새벽 2시. 시간이 늦어서 1시간만 공부를 해보고 잠을 자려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잘 거예요. 똑같이 내일도 출근을 하기 때문에 지금 엄청 늦었거든요? 3시 9분이에요. 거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시간 정도를 공부를 해서 많이 <laughs> 늦었기 때문에 자야 합니다. 12시. 12시이고요. 오늘은 저녁을 요것만 먹고 그냥 바로 공부할 거예요. 또 씻고 그렇게 하면 3시에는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では今日も頑張ります。
여러분, 2시 40분이고요. 와, 진짜 너무 졸려요. 그래서 빨리 잘 거예요. 이따가 일어나서 또 공부를 할 것입니다. 일어나서 이거 먹고 공부할 거예요.